한 번 더 해볼까요?
아, 바로?
바로, 바로 이어서. 네.
네, 바로.
한 번만 더 해볼까요? 네. 한 번 더. 한번 들어보고 할까요? 마지막 한 번만.
네, 들어보고.
한 번 더 할까요?
아,
한 번만 더 할까요? 한 번만 더 할까요? 더, 더 하시면, 더 하자고 하시면 안 돼요?
아, 중간까지 너무 잘했는데.
마지막.
마지막에.
아, 진짜.
집중력이 풀리네요.
아.
풀어진다.
아니, 근데 코다까지 진짜 잘 쳤는데.
그러게요.
아, 제가 오늘 일부러 맛있는 거 많이 드린 거예요.
안 그랬는데.
아.
원래 이따 끝나고 먹으려고 했는데.
조련이다, 조련, 이거.
채찍과 당근.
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해볼게요.
어이구.
준비하시고요. 악보 잘 보시고요.
괜찮은데요? 네.